요즘 리플에 대한 소식이 정말 끊이질 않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엔 일본에서 또 하나의 움직임이 나왔어요. 바로 일본 현지 XRP 레저 스타트업에 대해 직접적인 자금 지원에 나섰다는 내용인데, 프로젝트당 최대 이십만 달러라는 실질적인 지원 규모까지 명확히 밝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소식이라기보다는 일본 시장을 XRP 레저 기반으로 재편해보겠다는 리플의 전략적 선언에 가까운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올려드리는 리플 관련 소식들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 리플이 이제 일본 현지에서 직접 XRP 레저 기반 스타트업들을 키우겠다고 나섰다는 거죠. 그냥 기술만 제공하거나 어디 투자사랑 손잡는 게 아니라 정식으로 일본 정부가 연계된 프로그램과 파트너십을 맺고 본격적인 지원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여기서 언급된 웹쓰리 살롱은 그냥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게 아니고 아시아 웹쓰리 얼라이언스 재팬이라는 단체가 운영하는 공식 프로젝트예요. 이 프로젝트에는 일본 정부 산하의 무역진흥기구, 즉 제트로가 직접 후원자로 붙어 있습니다. 제트로는 말 그대로 일본 기업의 해외 진출이나 외국 기업의 일본 진출을 지원하는 정부기관이죠. 그런데 여기에 리플이 들어가 있다는 건 이제 일본 정부 차원에서도 엑스알피와 XRP 레저 기반 생태계가 커지는 걸 반기고 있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그럼 이런 파트너십을 맺고 리플이 뭘 하겠다는 거냐? 이제부터 그 내용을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이번에 리플이 발표한 내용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이거예요. 일본에 있는 XRP 레저 기반 스타트업들에게 최대 이십만 달러까지 직접 지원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도와주는 프로그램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개발자들이 실제로 써야 할 툴이나 에스디케이 같은 것도 제공해주고요. 기술적으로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직접 컨설팅도 해줍니다. 사업 방향이나 구조가 괜찮은지도 봐주고 필요하면 투자자도 연결해주고 이 프로젝트들이 주목받을 수 있게 행사 참여 기회도 같이 열어줘요. 말 그대로 아이디어만 있으면 리플이 실제 제품이나 서비스로 키워주는 환경을 만들어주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걸 일회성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일 년 동안 계속해서 지원한다고 합니다. 스타트업 입장에선 진짜 든든한 뒷배가 생기는 셈이죠. 이번 지원이 그냥 아무 프로젝트에나 다 열려있는 건 아닙니다. 리플도 방향을 확실히 한 듯해요. 정말 실제로 돈이 오가고 쓸모가 생기는 분야에 집중하겠다는 거죠. 어떤 분야냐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탈중앙화 금융, 흔히 디파이라고 불리는 분야입니다. 쉽게 말하면 은행 같은 중개기관 없이도 사람들끼리 직접 송금하고 예치하고 대출도 가능한 그런 시스템이죠. 둘째는 요즘 블록체인 업계에서 제일 핫한 주제, 바로 실물 자산의 토큰화, 줄여서 알더블유에이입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채권, 미술품 같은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 디지털 토큰 형태로 올리는 건데, 이걸 잘만 활용하면 거래 속도도 빨라지고 전 세계 어디서든 소유권 이전이 가능해지니까 주목을 많이 받고 있어요.
마지막은 디지털 결제 시스템입니다. 즉 실제로 물건을 사고 팔거나 송금할 때 XRP 레저를 기반으로 빠르고 저렴하게 처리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죠. 이 세 가지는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XRP 레저 위에서 진짜 돈이 오가게 만드는 구조라는 거예요. 그냥 기술 시연이나 연구개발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이 쓰게 만들 수 있는 분야에만 집중하겠다는 겁니다. 특히 요즘엔 전 세계에서 알더블유에이, 즉 실물자산 토큰화가 블록체인의 실사용 사례 중 가장 주목받고 있거든요. 그만큼 리플의 이 전략은 현실적이고 또 방향도 잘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왜 하필 일본일까? 리플이 일본에 이렇게까지 집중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 배경에는 이미 리플이 일본에서 꽤 강한 입지를 다져놨다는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비아이 홀딩스 같은 일본 최대 금융그룹, 그리고 메르카리나 해시키 디엑스 같은 현지에서 영향력 있는 기업들과 리플은 이미 오래전부터 손을 잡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기업들과의 협업 중심에는 항상 XRP 기반 결제나 정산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즉 단순한 제휴가 아니라 실제로 엑스알피를 쓰는 구조로 연결돼 있었던 거죠. 이번에 리플이 일본 스타트업을 키우겠다는 발표는 그냥 창업 지원 같은 걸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조금 더 큰 그림을 보면 이런 흐름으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리플이 지원하려는 스타트업들이 XRP 레저 기반으로 하나둘씩 사업을 시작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스타트업들은 자연스럽게 엑스알피를 기반으로 한 결제 시스템이라든지 금융 서비스를 자사 서비스 안에 녹이게 될 겁니다. 왜냐면 리플이 지원도 해주고 기술도 제공하고 애초에 그 기반에서 출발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XRP 기반 서비스들이 점점 시장에서 쓰이게 되고 사용자나 기업들 사이에서도 인지도가 쌓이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결국 일본의 기존 금융기관들이나 은행이나 증권사 같은 전통 플레이어들도 이걸 외면할 수 없게 됩니다. 다른 데서 이미 쓰고 있고 사용자도 있고 효율도 좋다는데 우린 왜 안 써? 이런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결국 스타트업이 먼저 XRP 생태계를 퍼뜨리고 그걸 보고 금융기관이 따라오는 구조. 이게 지금 리플이 그리는 큰 그림입니다. 결국 시장 전체가 XRP 생태계로 연결되는 구조가 만들어지겠죠. 리플 입장에서는 굉장히 효율적인 전략이에요. 처음부터 은행을 설득하려고 하기보단 스타트업을 키워서 시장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퍼지도록 만드는 방식이니까요. 일본이라는 시장은 이미 리플에게 친숙하고 기반도 잘 잡혀 있어서 이런 전략을 실현하기 딱 좋은 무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발표가 나오자마자 몇몇 보도에서는 이런 전망도 나왔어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일본은행의 팔십 퍼센트가 엑스알피를 도입할 수도 있다. 처음 들으면 좀 과장된 숫자처럼 보이시겠지만 예전에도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지금 리플이 일본에서 벌리고 있는 일들을 보면 이게 그냥 허풍이라고 치부하기엔 어려워요. 이미 몇몇 지방은행들은 엑스알피를 활용한 송금 시스템을 시범적으로 운영 중이고 에스비아이 같은 일본 최대 금융그룹은 XRP 기반 결제를 실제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이번 웹쓰리 살롱을 통해 스타트업까지 본격적으로 키우기 시작하면 엑스알피를 사용하는 주체가 은행과 스타트업으로 확대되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건 결국 XRP 사용자가 일본 금융 생태계 안에서 더 넓고 빠르게 퍼질 수 있는 기반이 완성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이번 발표에서 놓치면 아쉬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리플은 이번 웹쓰리 살롱과 단순히 펀드만 운영하는 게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총 네 번의 대형 커뮤니티 이벤트도 함께 열기로 했는데 규모도 크고 내용도 꽤 알찹니다.
먼저 일본 안에서 실제로 성공한 블록체인 사례들을 소개하는 시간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블록체인을 잘 활용해서 실제 성과를 낸 기업이 있다, 이런 내용들을 공유하면서 다른 스타트업들이 참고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또 지금 개발 중인 스타트업들이 직접 무대에 올라가서 우리는 이런 아이템을 만들고 있고 이런 시장을 겨냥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투자자들 앞에서 발표하는 시간, 그러니까 피칭 행사도 열립니다. 그 외에도 브이씨나 엔젤 투자자, 그리고 협업을 원하는 파트너 기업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네트워킹 시간도 마련돼 있고요. 또 개발자나 일반 참여자들도 들을 수 있는 기술 세미나나 교육 워크숍도 함께 열려서 신기술이나 개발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자리도 마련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프로젝트를 만들고 알리고 투자받고 배우는 것까지 전 과정을 연결해주는 자리가 되는 거죠. 이런 걸 보면 XRP 레저가 좋다고 홍보하는 게 아니라 일본 블록체인 시장 전체를 XRP 레저 중심으로 재편해보려는 아주 조직적인 설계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행사 하나하나가 다 XRP 레저 생태계에 사람을 모으고 자금과 기술을 연결해주고 결국 실제로 쓰이게 만들겠다는 전략의 일부인 거죠. 그만큼 리플의 방향성과 실행력이 아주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플이 해왔던 활동들을 보면 기술을 보여주거나 전략적으로 파트너를 맺는다거나 아니면 규제 대응 같은 법적인 부분에 집중했던 경우가 많았어요. 예를 들어 우리 기술은 이런 데 쓸 수 있습니다 하고 데모를 보여준다든지 은행이나 기업과 손잡고 가능성을 테스트해보는 정도였죠. 혹은 에스이씨 같은 규제기관과 싸우면서 입지를 다지는 흐름이 많았고요. 그런데 이번에 리플이 일본에서 하고 있는 건 지금까지 보여줬던 방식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완전히 실행 중심으로 바뀌었어요. 이번에 말 그대로 진짜 돈을 직접 투입해서 현지 스타트업을 키우겠다는 거고, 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니라 개발 단계부터 사업 모델을 만들고 실제로 시장에 출시하는 것까지 전 과정을 하나하나 도와주겠다는 겁니다. 거기다 이걸 일본 정부와 함께하고 있고 이미 손잡은 대형 금융사들과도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게 구조를 짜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핵심은 이 모든 과정 안에 엑스알피가 실제로 사용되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엔 이런 흐름이 일본 시장에서 엑스알피를 진짜 결제나 송금, 실물자산 거래에 직접 쓸 수 있는 환경을 하나씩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거죠. 예전엔 가능성만 보여줬다면 이제는 그걸 현실로 옮기기 시작한 겁니다. 엑스알피를 실제로 쓰게 만들겠다는 전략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긴 거예요. 지금까지 리플이 가능성을 보여주는 단계였다면 이번엔 그걸 실제로 실행에 옮기기 시작한 첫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에 리플이 일본에 지원한다고 밝힌 펀드 이름이 XRP 레저 일본 및 한국 펀드예요. 이 말은 뭐냐면 처음부터 일본이랑 한국을 같이 묶어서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즉 지금 일본에서 진행되는 이 스타트업 지원 구조가 조만간 한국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전에 리플은 국내 블록체인 행사에서도 몇몇 한국 스타트업들과 파일럿 협약을 맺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완전히 공개된 건 아니지만 이미 물밑에서 움직임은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이거죠. 일본에서 먼저 성공 사례가 나온다? 그럼 리플 입장에선 이 구조를 한국에서도 바로 써먹자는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즉 지금 일본에서 벌어지는 일이 곧 한국에서도 비슷하게 펼쳐질 수 있다는 시그널이에요. 자, 오늘 내용 간단히 정리해볼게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번 리플의 발표는 단순히 스타트업 후원 좀 하겠습니다 이런 차원이 아니죠. 처음부터 명확한 전략이 깔려있는 움직임입니다. 우선 스타트업들을 키워서 그들이 엑스알피를 활용한 서비스나 제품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엑스알피가 실제 결제나 금융 기능으로 녹아들게 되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이걸 리플 혼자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일본 정부와도 공식적으로 손을 잡고 있고 이미 엑스알피를 실제로 쓰고 있는 대형 금융사들과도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처음부터 판을 잘 짜놓은 상태예요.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 모델을 한국으로 확장하는 계획도 이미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엑스알피로 이런 것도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이 일상에서 쓰게 만들겠다는 단계로 들어섰다고 생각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번 이슈를 그냥 단순한 호재로만 생각하고 넘기지 마시고 앞으로도 리플이 어떤 국가에서 어떤 형태로 XRP 실사용을 확장해 나가는지 잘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보시면서 이해가 잘 안 됐거나 어려웠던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